우리들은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에 눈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것에 저절로 우리의 마음이 집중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성도들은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어, 어떤 다른 지역에 가게 되면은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어, 그러시겠지만 십자가가 가장 먼저 보입니다. 차를 타고 가면서 이제 새로운 지역에 가면 십자가를 보고, 아, 여기도 교회가 있네. 어, 여기도 교회가 있네. 이 교회는 삼 층에 있네. 이 교회는 크네. 그런 등등의 먼저 우리의 눈이 이 교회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현수막 공장을 하실 때는 제가 차를 타고 가거나 걸어가면서 항상 이 현수막을 보면 현수막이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저것은 실사로 했네. 저거는 나염 현수막이네. 저건 칠십 폭이네. 저건 구십 폭이네. 아, 저거는 왜 저렇게 글자 배열이 저렇게 되어 있을까? 이렇게 배치를 했으면 더 나았을 텐데. 아버지께서 이 현수막 공장을 하실 때 제가 조금씩 일을 도와드리면서 도안도 하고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이 눈에 잘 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 현수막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게 그냥 지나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전혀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우리의 눈에는 예수님만 보여야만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 마음을 두고 있다면 예수님만 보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 안에 다른 것이 조금이라도 들어있으면 아가서 말씀처럼 자꾸만 곁눈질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곁눈질을 하면 주님께서 깜짝 놀라십니다. 아니, 나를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어디를 쳐다보고 있는가. 우리의 마음 안에 조금이라도 다른 것이 들어있으면 그렇게 곁눈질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에게 마음을 두고 우리 주님에게 사랑을 두고 우리 주님만 바라보아야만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두 사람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바라보고 있는 것이 너무나 달랐습니다. 둘 다 모두 주님의 사랑을 받고 있었으나 그들이 바라보는 것이 달랐기 때문에 그들의 결과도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 절 말씀 우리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의 집에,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 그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일하기 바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앉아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의 사랑을 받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너무나 기뻐 너무나 감사하며 앉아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요한복음에 어, 똑같은 말씀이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마르다는 일하기에 바쁩니다. 마르다는 나는 예수님을 위하여서 하는 일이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아니면 누가 이 일을 하겠어? 예수님이 오셨는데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예수님을 어, 잘 대접을 해드려야지. 이것은 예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실 일일 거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르다는 열심히 뛰어다니며 자기 일을 분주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고 있는 그 일은 세상 염려와 자기 근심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겠느냐. 주님께서 기뻐하실 일이라고, 주님을 위한 일이라고 열심히 뛰어다녔는데 예수님의 말씀은 너무 열심이구나. 그 일은 세상 염려와 너의 근심만 일으킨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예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은 예수님 앞에 앉아 말씀을 듣고 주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멘. 마르다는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보다 일에 더 관심이 많았습니다. 마르다의 눈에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해야 할 수많은 일들이 보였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은 이렇게 집이 더러워서 되겠나? 예수님이 오시면 마실 물도 드려야 하고 식사도 대접해야 하는데 아무도 하지 않네. 나라도 해야지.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는 그게 맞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으니 예수님께서 편히 계시면서 말씀을 전하실 수 있도록 그 일을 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일들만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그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에는 그 많은 일들로 가득 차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눈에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사로는 무리들과 함께 예수님 앞에 앉아 말씀 듣기를 원했습니다. 나사로의 마음 안에는 예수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사로의 마음 안에는 예수님이 있었기 때문에 그의 눈에는 예수님만 보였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무리들 틈에 끼어서 앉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리아의 마음 속에는 예수님을 향한 사랑으로 끓어 넘쳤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꿇어서 꿇어 앉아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습니다. 여러분은 주님 앞에서 마르다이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우리 주님 앞에서 나사로로 앉아 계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우리 주님 앞에서 마리아로 계십니까? 여러분은 누구이십니까? 마르다이십니까? 나사로이십니까? 마리아이십니까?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아멘. 주님께서 택하신 제자 가룟 유다입니다. 그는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항상 예수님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에게는 예수님보다 더 가까운 것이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 가까이에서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는 예수님보다 더 가까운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돈궤였습니다.
그의 마음은 돈깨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항상 그 돈깨를 바라보면서 자기에게 들어올 돈만 생각했습니다. 몸은 예수님 곁에 붙어 있었는데 그의 마음은 돈깨와 너무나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오로지 돈으로만 가득 찼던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은 두 사람, 마리아와 가룟 유다. 이 두 사람은 주님의 사랑을 똑같이 받았지만 그들은 서로 다른 길을 가게 됩니다. 마리아와 가룟 유다 이 두 사람 모두 예수님께서 가실 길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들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실 예수님의 길을 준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수 있도록 준비하는 일을 했는데, 그런데 한 사람은 예수님에게 네가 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이 여자가 행한 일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말하여질 것이다. 사람들에게 기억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마리아도 가룟 유다도 똑같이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는데 이 두 사람의 결과는 이렇게 분명하게 갈라지게 됩니다. 그것은 그들이 바라보고 있는 것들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마음 안에 가득 차 있는 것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예수님만 보였습니다. 그녀는 향기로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 향을 기뻐하십니다. 아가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아멘. 아가서는 술람미 여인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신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가 읽은 사 장, 아가서 사 장 육 절 말씀은 왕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신부를 찾아가십니다. 그런데 그 신부가 어떤 신부냐? 몰약으로 덮어서 산이 된 사람입니다. 그를 신부로 찾아오십니다.
유향으로 잔뜩 덮여서 유향으로 덮고 유향으로 덮고 유향으로 덮어서 유향의 향기가 진동하는 유향의 산이 된 사람입니다. 그가 주님의 신부입니다. 그에게서는 짐승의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그에게서는 사람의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그에게서는 세상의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그에게서는 시체 썩은 냄새, 사망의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에게로 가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신부 될 자, 그 신부를 찾아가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그 향기를 기뻐하십니다. 그 향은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그 향은 우리들의 삶의 기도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향기를 기뻐하십니다. 주님께서는 그 향기를 받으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또 사십 절 말씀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양과 염소의 비유의 말씀입니다. 양으로 비유된 의인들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산믿음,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말씀을 삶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삶의 기도를 드리는 사람들입니다. 삶의 기도는 말씀을 삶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말씀 기도입니다. 사십 절 말씀에서처럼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형제에게 하는 것이 주님에게 향기가 된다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향기를 풍겨야 하는데 그 향기는, 그 대상은 누구냐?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형제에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 생명을 가진 자에게 삶의 기도를 할 때, 사랑을 베풀 때, 사랑을 나눌 때 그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향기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삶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그 형제에게 먹을 것을 주고 마실 것을 주고 그를 집으로 인도하고 옷을 입혀주고 병을 돌보아주고 갇혔을 때에 위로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주님께 향기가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아멘. 우리는 그 모든 행위를 우리 안에 있는 것으로 해야만 합니다. 그것을 주님께서는 구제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구제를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눈에 보이는 그 물질을 나누는 것을 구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을 나누고 옷을 나누고 먹을 것을 나누고 그것을 구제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더 근본적인 구제는 우리 안에 있는 것을 가지고 나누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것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나눌 것이 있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우리 겉에 가지고 있는 그 무엇이 아니고 우리 안에 그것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에게 나누어 줄 물과 떡이 있어야만 합니다. 내 안에 그 물과 떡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내가 생명의 집에서 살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생명의 집으로 그를 영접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옷을 지어줄 실들을 가득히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 사람이 사람마다 그 옷이 다 다르니, 입어야 할 옷이 다르니 그에게 입혀줄 수 있는 옷, 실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그에게 합당한 말씀의 실, 말씀의 실로 이렇게 옷을 지어주는 것입니다. 날줄과 시줄로. 그리고 또 병들었을 때에 그를 돌보아 줄 수 있는 기름, 상처에 기름을 발라줘야만 합니다. 병들었을 때 기름을 발라줘야만 합니다. 그 기름이 우리 안에 있어야만 합니다. 옥에 갇혀있는, 그 깜깜한 옥에 갇혀있는 그에게 빛을 비춰줄 수 있는 빛이 내 안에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먼저 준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는데, 내 안에 없는데, 내 안에 줄 것이 없는데 나눠줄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이것이 있어야 나눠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준비하려면 기도의 삶이 있어야만 합니다. 이것은 그냥 준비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삶이 사라질 때 이러한 것들이 내 안에 차곡차곡 내 심령의 창고에 쌓이는 것입니다. 기도의 삶, 주님께 부르짖고 때로는 잠잠히 주님의 그 영 안에 거해야만 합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먹고 소화를 시켜야만 합니다. 이 말씀의 기도, 기도의 삶이 끊임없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영의 기도와 말씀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안에 이러한 재료가 준비되어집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재료를 준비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준비된 것을 나눌 때 삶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삶이 있어야 하고 그 기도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채워진 그것을 나누어주는 삶의 기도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밤을 새워 기도를 하시며 그 기도의 삶을 통하여서 낮이 되면 제자들에게, 많은 백성에게 사랑을 나누어주는 삶의 기도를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기도의 삶과 삶의 기도. 그가 육적으로 배가 부르던 굶주렸던지에 상관없이 영적으로 목마르고 굶주린 자라면 그에게 물을 주고 떡을, 양식을 나누어 주어야만 합니다. 내 안에 그 떡과 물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떡과 물이 없는데, 이 떡과 물이 조금밖에 없는데 이것을 먼저 막 나누려고 하니까 이 끓는 마음에 막 나누려고 하니 먼저 들어온 지식 때문에 이것을 막 나누려고 하니 심령이 고갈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심령이 점점 고갈되고 피폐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통에 우리 그릇인 우리의 심령에 물을 가득 채워야만 합니다. 물이 가득 채워지면, 아구까지 채워지면 주님께서 이제 떠다 주어라 할 때 그 물이 포도주가, 그 물이 생명이, 사람을 살리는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집을 찾지 못해서 떠도는 나그네들, 그들을 생명의 집으로 우리가 인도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명의 집에 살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를 영접할 수 있으려면 이리 오십시오. 여기 생명의 집으로 오십시오. 생명의 집에 들어와서 생명으로 먹고 마시, 우리가 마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그를 영접하려면, 그를 초대하려면 우리가 생명의 집에 살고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같이 생명의 집으로 갑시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이 생명의 집에서 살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 생명의 집으로 나그네들을 인도해야만 합니다.
생명의 집에서, 그 생명의 집에서 말씀의 옷을 입혀 주어야만 합니다. 그는 옷을 입고 있지 않으니, 말씀의 삶이 사라지지 않으니 말씀의 옷을 입혀 주어야만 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옷을 입혀 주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먹은 말씀을 지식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말씀이 아니라 내가 산 말씀, 내가 산 말씀을 노래할 때 삶으로 노래하고 우리의 입으로 노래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의 기도를 제가 드렸습니다. 말씀의 기도를 드리니 말씀으로 채워집니다. 성도님도 말씀의 기도를 드리면 이렇게 말씀이 채워질 것입니다. 이렇게 노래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삶으로 그렇게 보여주고 우리 같이 이렇게 말씀의 기도를 한번 들어보십시다. 이렇게 하면 그가 말씀의 기도의 삶이라는 옷이 하나 입혀집니다. 그리고 심령에 어둠이 차 있을 때 부르짖어 기도하면 심령의 어둠이 어, 나가게 됩니다. 제가 그렇게 기도해봤더니 그게 됐습니다. 성도님도 그렇게 하면은 됩니다. 우리 같이 그렇게 기도해 봅시다. 라고 그렇게 노래를 하면 그가 함께 그렇게 부르짖는 기도를 할 때 부르짖는 기도에 옷이 입혀집니다. 또 하나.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옷이 입혀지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집에서 또 이 병을 치료해 줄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 안에 기름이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 안에 그 기름으로 그 상처에 기름을 발라주면 그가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는 지옥에 갇혀 있어서 이 생명의 집에 왔는데도 지옥의 삶을 삽니다. 지옥에 갇혀 있어서 아직도 그 감옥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빛으로 비춰줘야만 합니다. 그 생명의 빛이 내 안에 있어야만 합니다. 그 생명의 빛으로 그의 심령을 비춰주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가 천국을 살도록 도와주어야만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도와주는 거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삶의 기도로 기도의 삶을 하는 자들을 도와주는 겁니다. 더 쉽게 삶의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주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삶의 기도로 우리가 기도의 삶을 사는 자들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그를 온전케 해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를 도와줄 뿐입니다. 방향을 제시해주고 함께 갈 수 있도록 손을 잡아주고, 그러면 주님께서 그를 온전케 해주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삶의 기도를 드릴 때 그 삶의 기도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향기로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 향기가 주님 앞에 올려집니다.
그 향기를 기뻐하십니다. 그 향기가 말씀의 성취를 완성해 갑니다. 마리아가 주님 앞에 부었던 그 향기로 예수 그리스도의 장례를 준비하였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가야 할 그 말씀이 성취되었던 것처럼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으로 인하여서 성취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 향기가 우리들의 심령에, 우리들의 삶에 진동하기를 소망합니다. 마리아가 그 향기, 향을 부었을 때 그 집안의 향기가 진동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그 향기로 인하여서 우리의 심령 안에 향기가 진동을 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진동을 하고, 우리의 가정에 진동을 하고, 우리의 이 성전 안에 진동을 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 향기가 진동을 할 때 주님께서 그 향기를 기뻐 받으십니다. 이번 한 주간도 삶의 기도로 주님 앞에 기쁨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삶의 기도를 드리고 그 삶의 기도가 주님 앞에 온전한 기쁨이 되어서 주님께서 기쁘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더 부어주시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삶의 기도가 누군가에게는 기도의 삶을 하는데 힘이 되어지고 기도의 삶이 삶의 기도로 되어지는 데에 힘이 되어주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